어, 확실히 뭔가가 달라졌어. 콘스탄티 느낌.
아니, 꿈자리가 숭숭하더라고.
지금 몇 시야?
저희는 다 방법이 있어요.
자, 아이고, 일 등이 누굽니까?
저 너무 똑똑해진 것 같아요.
뚱뚱뚱뚱뚱 나를 믿으면 시간이 모일 것이고.
하이!
유진이는 여덟 시에 일어납니다. 유진이는 여덟 시에 일어납니다.
아, 믿습니다. 믿습니다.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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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지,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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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이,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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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내가 지구오락실 시즌 쓰리 어떨 거냐 물어봤거든.
네.
아는 사주 선생님한테 네. 진짜 잘 되고 재밌을 건데 은지 씨 진짜 힘들 거예요. 이랬거든.
어! 저거다!
아우, 야, 좀 기다려. 아우, 좀 얘들아. 아우, 좀.
은지 언니, 은지 언니.
은지 언니 어디 있어?
은지 언니 어디 갔지?
언니!
왜요? <laughs> 잠깐만요. 내가 진짜 저기 키즈 카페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도 우리도 힘들어 이제는.
밥을 먹었다 또 먹고 두 시간 전에 또 먹었는데.
내가 차려줘봤자 안 먹잖아. 그러니까 사업하다 그렇게 다 말아먹었지.
사업 얘기하지 말라고 했어.
떡볶이집 한다 말아먹었지. 뭐 그 얘기 안 그랬어 미미 대학 가고.
저요 언니.
유진이 한국 무용 배우고 다 했지.
야야! 야! 예라이!
우리 영수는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지 않습니다. 짧풍, 약풍, 약풍, 조강풍!
돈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토스뱅크 확인해 보시면 다들 삼만 원씩 들어와 있을 겁니다.
양희은 선생님 안경 좀 갖고 왔어!
어떡해! 모르겠고 양희은 선생님 안경 빨리 찾아야 돼요. 제발. 선배님! 아 진짜.
어, 얘 왜 이렇게 커?
언니 여기 진짜 위험해.
시계 의신이요, 시계 의신이요. 감독님의 엠비티아이를 맞춰보시지요.
감독 엠비티아이 맞춰보겠다.
맞춰보시지요.
관상에 의존하지 않고 아이에스티제이라고 하신다.
이엔에프피요.
아이고.
다 틀렸습니다. 하나.
구, 오, 정답!
사십오.
채지 정답이고요.
피티.
오. 하나, 둘, 셋.
깐풍기.
정답이고요.
나이스.
여덟 시간. 어제 내가 열 시 삼십 분.
일곱 시 사십오 분.
거봐! 거봐! 거봐!
미미가 약간 간헐적 천재인가 봐.
잠봉 오, 정답이고요.
부에르.
조댓. 땡! 땡! 편집을 누가 해야 돼?
웅성웅성 하지 마요! 웅성웅성 하지 말라고! 시끄럽죠? 가다시의 여성시대.
어? 가다시요?
가다시? 언니 가다실 그 주사 말하는 거 아니에요? 가다실 주사 말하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는 내가 할 수가 없어.
유진이가 화가 났다가 아이돌 자아로 다시 커버했다가 <laughs> 다시 화가 났다가
지금 거의 지킬 앤 하이드 수준이거든요.
얼굴이 지금 유진아, 유진아 아이돌 자아. 나는 괜찮다.
따라라라라라라. 와우. 쫄, 쫄, 긁, 긁. 저 고르시면 저는 곱게 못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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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이렇게 다른 얼굴이 나올 수가 있죠? 컴백하고 와서 다행이다. 나 저런 바보들한테 질 수 없어.
일로 와봐!
잘 부탁해요, 언니. 영석이 형! 어디 계세요? 어, 영석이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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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겠습니다. 제작진 vs 지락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제작진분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유진이 놀아줘. 제비뽑기 할 거야, 제비뽑기. 여기 이름 써서.
지금 이 그만두고 싶다는 사람들이 꽤 나오고 있어요, 지금.
선우 감독님 뺐다가 다시 꼈다가 뺐다가 뺐다가 다시 꼈다가. 저렇게
자, 이번 기상 미션의 주제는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여러분의 핸드폰을 압수합니다.
아, 여기 뭐 수학여행도 아니고 저 스물세 살이에요. 아, 노래를 못 듣네.
노래 못 듣고 셀카도 못 찍고 미안하다 사랑한다도 못 보고.
마우스 디톡스.
그건 너무 개인적인 거잖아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그냥 시키고 싶으셨던 거잖아요.
너무 개인적이야.
입니다.
근데 어느 예능에서 출연자한테 말하지 말라 그래.
다들 카톡하고 있어요. 이 도전 이후에 여러분 실패하면 일정은 똑같이 소화하는 대신에 안 찍겠습니다.
티비 안 나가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싫어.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나는 카메라 앞이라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아, 나 살다 살다 이런 방송 처음 봄.
왜냐면 분량이 이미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뭐.
어, 잠깐만 얘들아. 어? 토롱이 토롱이. 자리 비움 관심 있으면 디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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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토롱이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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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야!
잡아, 잡아.
야! 잡아!
유진아, 어디 있어?
아, 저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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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어.
얘들아, 얘들아! 너 누구야?
엄마.
와, 진짜 사막이다.
우와, 언니 너무 예쁘다 이거.
대박이다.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와, 너무
진짜 예뻐.
예쁘다.
예쁘다. 합성 같아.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아쿤 하자. 하나, 둘, 셋.
아,
아쿤.
바이바이.